생일 파티는 끝나지 않는다.
생일 축하, 생일 축하.
저희는 압구정 로데오에 여기 스시 선수를 갈 거예요.
너 찍지 지금 또 나. 하지만 저때도 이상하게 찍어오고 올리면
여기다 된장 국물 나오네.
네.
음.
미치지 않았니? 사랑하는 우리 준희 생일 축하합니다. 아이고 생일 축하합니다 우리 애기. 생일 축하합니다. 짠짠짠짠.
삼월 첫째 주는 바로 제 생일입니다. 그래서 이번 스물세 살 생일 때는 뭘 할 거냐? 경상도를 싹 돌 거예요. <laughs> 원래 생일은 한 달이라는 말이 있지만 한 달 내내 즐길 수가 없기 때문에 한 사, 오 일 동안, 한 삼, 사 일 동안 구미, 부산, 창원 요렇게 즐기고 올 예정입니다. 윌리씨, 나갈까? 기백이에요. 이게 누구예요? 기백이에요. 제 스물세 번째 생일 소감이 어떠세요? 함께 하실 수 있는 지금 영광을 누리고 계신데 어떠세요?
굉장히 행복합니다.
행복하시죠?
네.
지금 세 시간 반을 달려서 준이의 생일 파티를 위해 구미를 가지고 있어요.
맞아요.
화이팅!
화이팅. 아이, 기분 좋아요.
오빠 운전하는 거 좋아하잖아.
진짜 너무 좋다. 차 빌리니까.
여러분, 화장하기 전에 코랄픽이에요. 아시겠죠? 요게 약간 붓기 이런 자고 일어난 상태의 얼굴을 싹 잡아주는 제 다이어트 뷰티템. 굉장히 사랑하는 내 버니.
잘 부탁드려요. 예. 숙소 도착. 선배님, 이, 이게 뭐세요? 이거, 이거 뭐세요, 이거?
꼭 챙겨 드셔야 됩니다.
챙기고. <laughs> 같이 그 밥 먹는 커플의 오빠도 곧 생일이거든요. 그래서 서로 선물을 주고받기로 해서 저도 이렇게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오랜만에 뭔가 외출다운 외출. 오늘의 오오티디. 확실히 저는 약간 네이비 컬러가 잘 맞는 것 같아요. 음. 드디어 마라샹궈! 아.
어디 어디 어디?
어저께 그렇게 뒤집어지게 놀고 일어났거든요. 내가 다시는 술 안 마신다 진짜. 어차피 원래 골반 때문에도 마셨으면 안 됐지만 여러분 제 나이가 이제 스물세 번째 생일이잖아요. 제, 제 나이에 아직 술을 끊는 거는 굉장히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어저께 이제 먹으니까 많이 안 받더라고 몸에서. 음, 그래서 원래 더 마셨었으면 아마 지금 이 영상 키지도 못했을걸? 즐거운 생파였다. 오늘은 생일 당일 날이기 때문에 직접 메이크업을 안 하고 이제 구미에서 부산으로 넘어갈 거거든요. 그래서 부산에 있는 몹시 제가 자주 가는 헤매샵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헤매를 받을 거예요. 당일날인데 기분은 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졸려. 맙시. 제가 부산 올 때마다 헤매를 받는 샵이에요. 워낙 유명해서 다들 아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 변신을 하고 와볼게요.
뭐하지?
뭐 할까요? 세, 생일이니까.
생일이니까.
<laughs>
아니죠. 완전 도우인 그 자체? 도우인 그 자체?
뭔가 억울하다. 나는 이 정도 퀄리티를 집에서 내려면 적어도 한 두 시간 전부터 이제 각 잡고 시작해야 되는데.
아니, 저는 직업이 이거잖아요.
쌤도 쌤, 쌤은 쌤 얼굴 하면 더 빨리 끝나.
어!
헤어까지 야무지게.
야무지게.
메이크업 끝? 어때요? 아까랑 완전 다른 사람이 돼버렸어. 뭐 하세요, 진짜? 오빠? 케이크. 진짜 완전 취향 저격 케이크 사왔네? 미친 거 아니야, 진짜? 미쳤구만! 짜! 완전 나를 위한 공주님. 어머, 미쳤구만, 진짜. 어, I love you. 식당 도착. 아, 지금 게 먹을 생각에 완전 신났어. 남자친구네 부모님이랑 가족들이랑 먹는데 완전 며느리 프리패스상이잖아. <laughs> 생일 축하해줘야지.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야, 니 좋아하는 거 다 나오네.
맛있다. 부드럽다.
이게 골목이 그냥.
네가 좋아하는 라.
아.
괜찮아 그거.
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아이고, 부자 되겠다.
어, 그러네, 아버지가.
부자 되세요.
엄마 거는 없다.
사진 사주니까 이거 되게 주더라고. 너무 힘든 경상도 여행이었어요. 앞으로 생일은 서울에서 보내는 걸로.
집에서 보내는 걸로.
집에서 보내야겠어요. 너무 힘든 여행이라서 지금 몸살 났어요, 거의. 기배가 이렇게 예쁘게 꾸미고 어딜 가냐면 은솔이 언니가 생일 선물로 그 무아의 화원 사진 한번 찍고 오라고 연결해줘서 동대문 현대아울렛에 가가지고 사진을 찍을 거예요. 무아의 화원 평소에 예약하기도 너무 힘들고 또 저희 집 기준으로 좀 멀었어서 촬영 가기 좀 힘들었는데 딱 동대문 현대아울렛에 오픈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생일 겸 스물세 살의 예쁜 저를 남기기 위해 사진을 찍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착! 도착! 이렇게 예쁜 사진들을 찍을 수 있는 곳이에요. 완전 예쁘죠? 가격은 요렇게 있고요.
여기에 고데기는 여기 있고 어, 쿨한 느낌도 나쁘지 않고. 근데 오늘 왜 이렇게 웜이 잘 어울리세요?
어, 너무 잘 나왔잖아. 보정되는 거 기다리는 중. 바로 당일 보정도 해주나 봐요. 지루해? <laughs> 오빠 눈 무서워. <laughs>
최고다. 최고세요. 와, 씨, 미쳤다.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은솔씨.
사진 부자. 저한테 감사해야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무아. 갓 무아. 오늘은 삼월 사일이에요. 생일이 <laughs> 지난 지 사 일이 지났지만 생일 파티는 끝나지 않는다. 두두. 일단은 오늘은 우리 회사, 저희 뉴베러, 버니를 만든 우리 회사, 저랑 제일 친하고 정말 요즘에 제 베스트 프렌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제가 너무 좋아하는 우리 차장님이랑 디너를 먹으러 갈 거예요. 또 맛있는 걸 사주신다 하셔가지고 완전 신나요 지금. 그래서 가로수길 와가지고 지금 여기 피어싱 새로 바꿔 끼고 회사 가는 김에 우리 버니즈 여러분 선물들도 미리 싸서 회사에 좀 갖다 두고, 그리고 우리는 퇴근하고 저녁을 먹으러 갈 거예요. 어허허.
오늘 스타일은 약간 좀 일 잘하는 언니 느낌.
유튜브.
저희 차장님이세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무서워. 회사 온 김에 블랑디바 틴트 만들고 있는 거 한번 테스트하고 밥 먹으러 가볼게요. 이게 마음에 든다 했다고요? 내부적으로? 약간 이런 코랄 토끼 혀 립 느낌? 완전 여리여리 컬러 파트는 제가 맡아가지고 휘뚜루마뚜루 이렇게 덕지덕지 발라도 뭔가 이 토끼 혀 립의 그 발색만 쫙 올라오는 이런 느낌을 바랬거든요. 그 왜 요즘에 인스타에 입술 반영구? 문신하는 듯한 그런 스타일의 립을 내고 싶었단 말이지. 근데 너무 예쁘잖아. 미쳤냐고. 아, 최준이 뭘 만든 거세요? 너무 예쁘잖아. Oh my god이세요, 진짜.
로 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막걸리 중에 하나인 호랑이 유자 막걸리를
원샷 해야 돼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원샷 해도 되고 마음대로.
음.
맛있지?
지금까지 살면서 먹은 마카롱 제일 맛있어.
또 이제 식전에 입맛을 돋구기 위해서 입맛 돋움으로 준비해드려서 쉘 부분 잡고 한 입에 드시는 첫 해보기 위해서 핑크 페퍼를 같이 준비해 테이블을 살짝 옆
저 비싼 거. 와우. 짜라란.
우리는 이제
영롱해라. 어머, 미역국 감사해요. 대박이다.
생일 축하해!
위해서 아몬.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최준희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상.